몰라.
얘는 연필이 뭐 쓰라는 걸까? 그냥 연필만 할까? 나중에 쓰게 안 뺄까?
사분의 일이요.
우선은 이제 부평 오늘 우리- 우리가 문화의 거리 갔다 왔으니까 문화의 거리에 관련된 어, 그런 글을 수, 어, 수필 조약돌님이 좀
음,
쓰시고, 어,
쓰셔도 될 것 같고, 예. 아니면 다른 것부터 먼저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오늘 책을 첫, 처음 마련했으니까 먼저 기초 연필 스트로크를 먼저 하겠습니다. 연필 작품부터 시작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그럼 보라님은요?
네.
아, 저요?
네, 계획.
계획이요?
네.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그릴지 그거에 관련된 거를 좀 공부를 하고 그리고
원하시는 이제 목표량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거를 스스로 이제 정하시면 됩니다.
음,
그렇게 해서 어떤 일주일 뒤에는 어디까지 했다. 뭐 요런 각자의 어떤 원하는 목표량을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좀 적어서 본인이 이렇게 자주 볼 수 있는 곳에다가 놔두시고 또 놓고 오시지 마시고 갖고 오세요.
음, 음,
음, 그렇군요.
아, 그러네.
네.
그러면
그 어디 갖고 다니지 마세요. 집에 놔두세요, 이제.
이거는 감을 뭐 가방을 따로
음,
어, 그쵸. 이 가방 같은 게 필요하겠네. 우리 작은 가방이라도.
그치?
음. 나 필통도 필요해.
맞출까요?
이거 조절 딱 넣으려면.
그러니까.
음.
아, 나는 오랜만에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단순하니까.
아, 그렇구나. 저게 돌아가는구나. 어, 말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그치?
편집하시겠죠?
아니, 나는, 아,
존댓말 하시잖아요. <laughs> 계속 존댓말 하시죠.
원래 우리 이러지 않잖아?
음, 쉽지 않네.
나는 안경 있어야 될 것 같아. 응? 어? 아유, 참.
최약돌님이 말씀이 많이 줄어드셨.
응? 어?
<laughs> 이거 돌리고 최약돌님이 말이 많이 줄어드셨어요.
응. 아니, 아니, 나는 좀 이렇게 좀 빠진다니까? 응, 좀 빠져.
음,
<laughs> 쑥 들어가.
쑥 들어가네.
어. 그러니까 나 쭉 가.
감성이 있어. 음,
저 끝을 봐.
음, 음.
음, 음, 다 읽고 가셔야
안경이 필요해.
이거까지 되나 보다.
<laughs> 돋보기가 필요해.
이제 안경 갖고 오셔야 돼, 이제.
이제 그래야 되겠네.
네.
음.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보라색이 눈에 띄지 자꾸. <laughs>
여기 보라 있었어.
보라, 보라.
그러니까 보라가 이제 그 보라님이 어? 그 애칭을 듣는 순간부터 보라색이 이렇게 눈에 띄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살면서 자기 자신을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그치?
언니 좋아.
응, 난 너무 모르는 것 같아, 정말.
조약돌님 거기 주황 있잖아요.
응, 주황. 난 내가 주황을 좋아한다고. 난 싫어했거든, 주황을. 근데 이상하게 주는 거야.
언니 몰랐어요.
어, 나 몰랐어.
조약돌님은 몰라셨, 모르셨어요.
몰랐어. 응.
음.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색을 모르지?
아니, 애니메님 건드지 마세요.
심각해요.
애니메님 심각합니다. 지금 안 들어왔어 지금.
네, 열심히 그리고 있어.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 큰일 나겠어, 애니메님.
본, 본질을 잃어버리는 거야.
나 오늘 집에서 오늘 이거 그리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빠지면 밥하기 싫어.
음.
음.
그러니까 밥도 안 하고 그럴 것 같은데.
이거 빠지면.
오. 이름 바꾸셔야겠어요.
열심히 그리고. <laughs>
<laughs> 앞에 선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선 애니메?
아, 이 선이 기초라서 이 선이 어느 정도 그려져야지 어, 뒤에 넘어가면 이제 또 <laughs> 짧은 직선, 이제 긴 직선, 짧은 직선, 곡선 그리기 이런 걸
음. 와. 아, 근데 짧게 아.
기초부터 차근차근.
많이 어, 해야지 명암도 들어가고.
이게 그러니까 몰, 몰랐던 점을 알게 되네.
어?
음, 음.
몰랐던 점을 알게 되네. 기초가 이렇게 튼튼한지 몰랐어요. 기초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
어, 나는 항상 기초를 열심히 합니다.
음.
훌륭해요. 배울 점이 있어요.
힘을 빼. 아예 힘을 빼.
아예 힘을 빼?
어. 아예 힘을 빼는 거야. 그냥, 그냥 갖고 노는 거야. 쓱.
아니, 그릇까지는 있잖아.
그래야 자연스럽게 나와.
아니, 이론은, 이론은 그래요.
음, 미안. 아니, 진짜로. 힘을 빼봐, 한번. 힘을 빼고 그냥 쭉.
저희 수, 수필가님
힘을, 아니,
응, 응.
수필
지금 강약을 조절하래요.
<laughs> 아, 강약을.
네.
그랬구나.
서로의 길을 그죠.
음, 음.
하다가, 요 사이선.